안녕하세요. 교내 체육문화 증진을 위한 플랫폼 개발이라는 주제로 파란 학기를 진행하고 있는 폴랜드 팀입니다. 저희 팀원에 대한 소개는 다음과 같습니다. 코로나19 상황이 호전되며 많은 대학생이 다시 체육활동에 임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교내에서 체육활동을 진행하는데 많은 문제점들이 드러나게 되었고, 그리고 이에 공감하는 학우들이 많아졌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추출된 문제들을 명료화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우선 현재 교내 운동장 예약 시스템이 획일화되어 있지 않아 많은 학우들이 혼란스러워한다는 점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교내 다양한 대회를 진행하게 되더라도 진행 상황에 대해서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따로 존재하지 않는다는 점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동아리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 홍보 및 연혁 관리에 어려움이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저희는 각 문제 상황을 해결하기 위해 다음과 같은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운동장을 예약하는 과정을 디지털화하는 운동장 예약 서비스입니다. 두 번째는 진행되고 있는 대회, 진행 완료된 대회, 진행할 대회를 등록하고 관리하는 대회 정보 확인 서비스입니다. 마지막으로 동아리 정보 확인 서비스를 통해 기존 동아리 정보 관리 및 대회 후 데이터를 관리할 예정입니다. 본 플랫폼의 소프트웨어 아키텍처를 도식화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다음으로 현재 진행 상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플랫폼 개발을 진행하기에 앞서 운동장 예약 시스템, 대회 관리, 동아리 운영 담당자들과 미팅을 진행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작년 운동장 예약 진행 방식 등 예약 시스템에 대한 상세한 얘기를 들을 수 있었으며, 현재 운동장 예약 시스템의 문제점과 노후화된 시스템의 개선이 필요하다는 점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습니다. 나아가 올해 운동장 관리를 담당하시게 될 분도 만났습니다. 관리자분이 계획하고 있는 운동장 예약 시스템에 관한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고, 담당자분께서도 진행 중인 프로젝트의 필요성에 대해 공감해 주셨습니다. 또한 페이지 구조와 여러 유사 사이트를 참고하여 기획에 맞는 페이지를 디자인해 보았습니다. 현재 개발 진행 정도는 다음과 같습니다. 메인 페이지, 로그인, 회원가입, 예약 페이지, 대회 메인 페이지를 개발하였으며 테스트 중에 있습니다. 앞으로의 계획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본 팀은 페이지 구성에서 구상한 페이지들에 대한 추가적인 개발을 진행할 것입니다. 예약 페이지, 동아리 페이지, my 페이지, 그리고 운동장 예약 관리자를 위한 관리자 페이지에 대해서도 추가적으로 개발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나아가 실사용을 위한 배포 테스트를 위해 5월에 있을 악영체전에서 본 플랫폼의 대회정보 서비스를 운영해보고자 합니다. 해당 대회 운영자와의 협의가 긍정적으로 진행된 상태로 5월 경영대학 학우분들께 실제로 배포하여 본 서비스를 테스트할 예정입니다. 그 후 악영체전 참가자 및 경영대학 학우들의 피드백을 바탕으로 플랫폼을 수정 및 보완하고자 합니다. 추가적으로 모바일 환경에서의 사용을 위해 해당 플랫폼 모바일 어플 개발을 진행하고자 합니다. 이상으로 볼랜드 팀의 중간교류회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